안녕하세요. 저는 컨템포디보의 막내 임성주라고 하고요. 고양이를 한 마리를 기르고 있는데 저희 집 심바와 함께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는 날이에요.
병원 가는 거 알지?
너 납치된 거야. 어? 내가 아직도 심바 아빠로 보여? 납치된 거야. 야오. 와.
안 왔어?
심바가 최종적으로 초보 집사로서 많이 깊이 통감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컨템포디보의 막내 임성주라고 하고요. 고양이를 한 마리를 기르고 있는데 저희 집 심바와 함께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는 날이에요. 심바를 같이 보살펴준 동생이 하나가 있는데 오늘 그 친구와 함께 병원 가서 잘 진찰 받아보려고 합니다.
어, 뭐야, 깜짝이야.
어서맨.
<laughs> 깜짝이야.
얘가 갑자기 다리를 절더라고.
요즘에? 갑자기?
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다리를 저는 거야, 뒷다리를.
어.
그래도 고양이는 1년에 한 번씩은 건강검진 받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.
그치. 받긴 받아야지.
그렇지.
들어가.
날씨가 더워가지고 얘가 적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
잘 하겠지?
그리고 <laughs>
야.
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보통 이제 노래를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뭐 호흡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근데 노래하면서 막 털이 많이 날리는 고양이를 키워도 되냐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, 제가 1년 반 정도 같이 살아본 결과 청소만 잘하고 깨끗이 살면 오히려 고양이와 지내는 이 행복감 때문에 오히려 스트레스 덜 받고 몸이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네, 계속 우는데?
<laughs> 심바.
병원 가는 거 알지?
너 납치된 거야. 어? 내가 아직도 심바 아빠로 보여? 너 납치된 거야. 야오, say 야오.
아, 진짜 덥다.
알았다. 심바, 괜찮아. 어? 땅이랑 혼연일체가 됐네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건강검진 해본 적 있으세요?
아, 처음이에요.
처음이에요?
네.
그러면 우선 엑스레이 찍고요.
네.
엑스레이 찍으면 전체적인 골격이나 심장의 형태. 이 친구한테 가장 우리가 이런 질병들을 우리 초음파를 찍으려면 털을 약간 깎아야 돼.
네. 아. 이 땀 났어.
아, 이거.
와.
화났어?
할 수 있어. 남자는 뭐다? 그렇지.
그 대답을 하네.
심바, 나 면도할 때 들리는 소리야. 오용용용용용용용. 아니야. 저 친구 신경 쓰지 마.
알았다, 알았다. 아, 드디어 초음파. 자, 잘했어, 잘했어.
아유. 뭐 나이에 걸맞게 전반적으로는 괜찮습니다. 뭐 소화하는 능력도 괜찮은 애예요. 뭐 나쁘진 않아요.
네, 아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네, 네.
예, 감사합니다. 잊었어? 그래서 잘 안 먹는다. 어떨까? 원장님이 말씀하신 결과로는 심바가 최종적으로 탈수 진단을 받은 것 같아요. 몰랐던 사실인데 뭐 고양이는 아파도 뭐 강아지나 뭐 개들처럼 이게 티를 못 낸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전에 미리 이렇게 관리를 좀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다고 초보 집사로서 많이 깊이 통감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아프지 않고 계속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고 또 나은 심바의 모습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